비상방송설비의 화재안전기준 제삼 조 정의. 이 기준에서 사용되는 용어의 정의는 다음과 같다. 일. 확성기란 소리를 크게 하여 멀리까지 전달될 수 있도록 하는 장치로서 일명 스피커를 말한다. 이. 음량조절기란 가변 저항을 이용하여 전류를 변화시켜 음량을 크게 하거나 작게 조절할 수 있는 장치를 말한다. 삼. 증폭기란 전압전류의 진폭을 늘려 감도를 좋게 하고 미약한 음성전류를 커다란 음성전류로 변화시켜 소리를 크게 하는 장치를 말한다. 제사 조 음향장치. 비상방송설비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하여야 한다. 이 경우 엘리베이터 내부에는 별도의 음향장치를 설치할 수 있다. 일. 확성기의 음성 입력은 삼 와트, 실내에 설치하는 것에 있어서는 일 와트 이상일 것. 이. 확성기는 각 층마다 설치하되 그 층의 각 부분으로부터 하나의 확성기까지의 수평거리가 이십오 미터 이하가 되도록 하고 해당 층의 각 부분에 유효하게 경보를 발할 수 있도록 설치할 것. 삼. 음량조정기를 설치하는 경우 음량조정기의 배선은 삼선식으로 할 것. 사. 조작부의 조작 스위치는 바닥으로부터 영 점 팔 미터 이상 일 점 오 미터 이하의 높이에 설치할 것. 오. 조작부는 기동장치의 작동과 연동하여 해당 기동장치가 작동한 층 또는 구역을 표시할 수 있는 것으로 할 것. 육. 증폭기 및 조작부는 수위실 등 상시 사람이 근무하는 장소로서 점검이 편리하고 방화상 유효한 곳에 설치할 것. 칠. 층수가 오 층 이상으로서 연면적이 삼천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특정 소방대상물은 다음 각목에 따라 경보를 발할 수 있도록 하여야 한다. 가. 이 층 이상의 층에서 발화한 때에는 발화층 및 그 직상층에서 경보를 발할 것. 나. 일 층에서 발화한 때에는 발화층, 그 직상층 및 지하층에 경보를 발할 것. 다. 지하층에서 발화한 때에는 발화층, 그 직상층 및 기타의 지하층에 경보를 발할 것. 칠의 이 삭제. 팔. 다른 방송설비와 공용하는 것에 있어서는 화재 시 비상경보 외의 방송을 차단할 수 있는 구조로 할 것. 구. 다른 전기회로에 따라 유도장애가 생기지 아니하도록 할 것. 십. 하나의 특정 소방대상물에 이 이상의 조작부가 설치되어 있는 때에는 각각의 조작부가 있는 장소 상호 간의 동시통화가 가능한 설비를 설치하고 어느 조작부에서도 해당 특정 소방대상물의 전 구역에 방송을 할 수 있도록 할 것.
십일. 기동장치에 따른 화재 신고를 수신한 후 필요한 음량으로 화재 발생 상황 및 피난에 유효한 방송이 자동으로 개시될 때까지의 소요시간은 십 초 이하로 할 것. 십이. 음향장치는 다음 각목의 기준에 따른 구조 및 성능의 것으로 하여야 한다. 가. 정격 전압의 팔십 퍼센트 전압에서 음향을 발할 수 있는 것을 할 것. 나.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작동과 연동하여 작동할 수 있는 것으로 할 것. 제오 조 배선. 비상방송 설비의 배선은 전기사업법 제육십칠 조에 따른 기술기준에서 정한 것 외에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하여야 한다. 일. 화재로 인하여 하나의 층의 확성기 또는 배선이 단락 또는 단선되어도 다른 층의 화재 통보에 지장이 없도록 할 것. 이. 전원회로의 배선은 옥내소화전 설비의 화재안전기준 별표 일에 따른 내화 배선에 따르고 그 밖의 배선은 옥내소화전 설비의 화재안전기준 별표 일에 따른 내화 배선 또는 내열 배선에 따라 설치할 것. 삼. 전원회로의 전로와 대지 사이 및 배선 상호 간의 절연 저항은 전기사업법 제육십칠 조에 따른 기술기준이 정하는 바에 따르고 부속회로의 전로와 대지 사이 및 배선 상호 간의 절연 저항은 일 경계구역마다 직류 이백오십 볼트의 절연 저항 측정기를 사용하여 측정한 절연 저항이 영 점 일 메가옴 이상이 되도록 할 것. 사. 비상방송 설비의 배선은 다른 전선과 별도의 관, 덕트, 절연 효력이 있는 것으로 구획한 때에는 그 구획된 부분은 별개의 덕트로 본다. 몰드 또는 풀박스 등에 설치할 것. 다만 육십 볼트 미만의 약전류 회로에 사용하는 전선으로서 각각의 전압이 같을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. 제육 조 전원. 일. 비상방송 설비의 상용 전원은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하여야 한다. 일. 전원은 전기가 정상적으로 공급되는 축전지, 전기 저장장치, 외부 전기에너지를 저장해 두었다가 필요한 때 전기를 공급하는 장치 또는 교류전압의 옥내간선으로 하고 전원까지의 배선은 전용으로 할 것. 이. 개폐기에는 비상방송설비용이라고 표시한 표지를 할 것. 이. 비상방송 설비에는 그 설비에 대한 감시 상태를 육십 분간 지속한 후 유효하게 십 분 이상 경보할 수 있는 축전지 설비, 수신기에 내장하는 경우를 포함한다. 또는 전기저장장치, 외부 전기에너지를 저장해 두었다가 필요한 때 전기를 공급하는 장치를 설치하여야 한다.